안녕하세요. 최규민 변호사입니다. 전북 전주 시의회 소속 의원이 만취 상태로 차를 몰다 사고를 냈습니다. 당시 시의원 혈중 알코올 농도는 운전면허 취소 수치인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음주운전을 한 시의원이 알고 보니 음주운전 예방을 위한 조례안을 발표했었던 의원으로 밝혀졌습니다. 해당 조례안에는 음주로 초래될 수 있는 소란과 무질서, 사고 등 부정적 행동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류 광고를 제한하고 일부 구간을 음주금지 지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 해당 시의원은 본인이 발표한 조례안의 취지와는 상반된 행동을 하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시의원은 정책의 중요 의사를 결정하는 주민대표이고 의회 의원은 주민들의 직접 선거에 의해 선출되는 대표자인데, 이와 같이 시민들을 대표해야 하는 의원이 범죄를 저질렀으니 시민들의 비난과 지탄을 받는 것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회적인 비난과 별개로 시의원은 별도로 형사처벌도 받게 될 텐데, 설마 수차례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었을 리는 없을 테고 초범일 경우 단순한 벌금형에 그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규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